오늘 하고 그 다음에 설 지나고 나면 이 교과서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그래서 설 지나고 나서 나서 설 끝나고 나서의 첫 수업에서는 딱 그거 뭐야, 여러분들이 풀어온 거 오답하고 좀 새로운 진도 나갈 수 있도록 그런 느낌으로 진행을 했으면 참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뭐 그런 것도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그, 어, 문제집 같은 걸 할, 문제집을 할 때 이제 유형서를 할 건데 센을 할지 시너지를 할지가 고민이거든. 사실 뭐 둘 다 책이 나쁘지 않아서 그냥 해도 상관은 없는데, 뭐 혹시 선호하는 책들이 있나요, 여러분? 있어요? 딱히 없어요? 그래요? 그러면 요번에는 센을 한번 해볼까? 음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다음에는 책을 정해가지고 우리 이제 설 끝나고 나서 처음 하는 수업에서는 이제 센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때부터 이제 유형서 진도 나가도록 하고요. 어, 자, 그래서 이제 뭐 푼 거, 여러분 푼 거 중에서 이제 질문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칠백십 번.
칠백십 번. 자, 등비수열의 n에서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의 합이 이분의 삼십일이고, 어, 곱이 삼십이일 때 저번의 값은? 어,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해보자. 어, 이거요. 에스 오, 에스 오 같은 경우는 등비수열의 합공식 알 마이너스 일분의 저항의 R의 오승 마이너스 일이 이분의 삼십일이에요. 그쵸? 두 번째로 어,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의 곱이 삼십이라는 거잖아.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 곱 한번 해보자. A 곱하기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 다섯째야. 됐니? 그러면 얘가 A의 오 승과 R에 일, 이, 삼, 사니까 십 승이네. 이거 해서 삼십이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A의 오 승과 R의 십 승 해서 이의 오 승이라는 거잖아. 오를 묶어낼 수 있지. 그러면 에이알 제곱에 오 제곱이 이의 오 승이잖아. 그러면 오 승 오 승이 똑같으니까 요만큼이 같겠지 서로. 그래서 에이알 제곱이 이겠네. 에이알의 제곱이 이. 자, 우리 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봐봐라. 이거를 어떤 관점으로 볼 수 있냐면, 우리가 이제 그 수열 단원에서도 수식을 푸는데, 이런 거 수식 풀 때 조건들이 보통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조건들이 어떤 뭐, 뭐는 뭐다, 뭐 합이 어쩌다, 뭐 곱이 어쩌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으면 조건들을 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수식들을 뽑아내잖아. 뽑아내고 나서 우리는 어떤 판단을 하셔야 되냐면, 어, 뽑아낸 수식들을 연립해서 우리가 각각의 값들을 구해낼 수 있는가. 그 말은 이것은 연립방정식으로 보-, 봤을 때 미지수의 개수와 식의 개수를 파악을 먼저 해야 돼요. 미지수는 두 개야. A하고 R 두 개예요. 우리가 등비수열을 구할 때 필요한 미지수는 두 개입니다. A하고 R이야. 오케이. 물론 이제 합으로 가게 되면 N도 필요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미지수는 여기서 보시면 그 A하고 R 두 개인데 식은 두 가지잖아. 그러면 어떤 판단이냐면 풀 수 있다야. 그지? 풀 수 있다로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식 두 개, 미지수 두 개네. 얘는 그러면 풀리겠다. 그러면 한번 풀어봅시다. 연립하자. 연립은 어떻게 하죠? 문자를 소거시키는 방향으로 A를 없애는 게 낫겠지, R보다는. 그래서 A는, 어, A는을 하면 R 제곱분의 이고요. 이거를 저 위에다가 집어넣어 봅시다. 위에다가 집어넣으시면 A가 그러면 R 제곱분의 이가 이렇게 되고 얘가 이분의 삼십일이야. 계산 한번 해봅시다. 어, 요렇게 요렇게 곱해지지? 그러면 R 제곱에 R 마이너스 일에 삼십일이 얘가 사의 R의 오 승 마이너스 일이겠다. 그죠? 뭔가 근데 대충 때려 맞춰봐도 얘들아 그런 생각이 들지 않니? 뭔가 이 삼십일은 뭔가 이의 오 승 마이너스 일 하면 삼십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뭔가 R이 이일 것 같은 예감이, 혹시 R이 이라면 얘가 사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혹시? 그런 생각이 든다면 R을 때려 맞출 수도 있고요. 만약에 못 때려 맞춘다고 생각을 하면 풀어야지 뭐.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은 넘어가시면, 아, 아니다. 어, 이걸 그냥 인수분해 해버릴까? R의 오승 마이너스 일 이거 일 집어넣으면 영 되죠. 그러면 얘는 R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렇게 되는 거 혹시 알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 혹시 알겠어요? 이거 조립제법 써보면 돼요. 조립제법 써보시면 이게 뭐 이런 거잖아. 일하고 마이너스 일고 가운데가 다 영이잖아. 그지? 그러면 얘를 일로 조립제법을 하면 다 일이야. 제일 끝에만 영 이렇게 되고요. 그죠? 그러면 이게 몫이 이런 식이잖아. 할 수 있겠어요? 조립제법 쓰면? 아니면 이제 저처럼 그 암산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마이너스 R 사승이니까 없잖아. 그러면 여기는 R의 사승이 나와야 되니까 R 삼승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하셔도 되고요. 어쨌거나 요거 하면 이거고요. 그래서 상수 하나 떨구고 이제 풀자. 는 넘어오면 어, 삼십일이니까 몇이지? 이십칠? 음, 다 하면 맞죠? 해가지고 이제 아래다가 이 집어넣으면 영 될 것 같다를 할까? 아니면 뭐 어떻게 다르게가 있나? 음. 근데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진짜 잘 안 보이긴 하다. 예?
상수항
아, 상상, 아, 음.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뭐가 되게 잘 안 보이긴 하네요. 그죠? 그래서 아래다가 만약에 이를 집어넣는다면 그러면 얘가 이제 이의 어, 육 승, 이의 오 승 빼기 이십칠 곱하기 이의 제곱 플러스 사, 어, 깍깍깍깍 이의, 아니 그냥 팔로 하자. 팔 더하기 사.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얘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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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을 전부 다 음, 음, 음. 사로 나눠 볼 수 있지. 아, 사로 묶어볼 수 있지. 사로 묶어보면은 이의 사승이니까 십육 더하기 이의 삼승이니까 팔 빼기 이십칠 플러스 사로 묶으면 이 더하기 일 해가지고 계산해보면 이거 이십사, 이거 이십삼, 나 이거 삼 해가지고 빼기 이십칠 하면 는 영 되잖아요. 그죠? 되니? 그래서 알이 이로 집어넣으시면 는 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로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식이지. 빼기 팔 알의 제곱이니까 이거고 빼기 이십사니까 그 다음에 얘가 사니까 뭐 이런 식. 너무 더럽게 푸나? 잠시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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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너무 더럽게 푸나? <clears throat> 그런 듯도 하고. 아무튼 음. 그래서 여기서 알이 이다. 이거에서 나오는 게 아마 뒤에 게 인수분해가 잘 안 될 거라서 이렇게라. 음. 음, 음, 음. 이거 때려 맞춰서 푸는 게 아니면 식이 너무 더럽네. 음. 일단은 자, 이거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알이 이잖아요. 그죠? 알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a는 이분의 일이야. 이러면 이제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음, 몇이, 몇이죠? 아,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 그러면 이제 a가 이분의 일이고 r이 이면 에이엔을 한번 적어보시면 이분의 일에다가 두 배 하면 일에다가 이에다가 사에다가 팔. 요게 이제 다섯 개, 다섯 개죠? 그래서 얘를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을 하면 얘가 이제 이에다가 일에다가 이분의 일에다가 사분의 일에다가 팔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요거 이제 다 더하시면 됩니다. 각각 이제 분의 일 해가지고 더해봐라 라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다음은요?
칠백이십사요.
칠백이십사? 칠이사. 칠이사 한번 해봅시다. 소윤이는 왜 어디 안 되는 거 있어요? 칠백이십사 번 해볼게요. 에이엔에 대해서 시그마 K는 십까지 에이케이 더하기 일의 제곱 십팔이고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 이거가 십육이다.
예, 에이케이의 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음흠. 해봅시다. 얘를 풀면 에다가 이렇게지. 얘를 풀면 이거지. 보이세요, 여러분? 근데 이걸 빼면요. 이걸 빼면 얘가 이십팔이고 얘가 십육이니까 이십팔 빼기 십육 해가지고 십이 되겠지. 그러면 이거 계산하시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해서 에이케이 제곱 날라가고 에이케이 플러스 일 해가지고 이게 십이 되겠지. 이해되니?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자, 이렇게 되면 시그마 분리하면 k는 일에서 십까지 에이케이와 이 더하기 일은 십으로 분리되지. 그러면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 에이케이가 이라는 걸 구할 수 있어요. 됐어요? 얘가 이라는 걸 구하면 어떤 걸 써먹을 수 있냐면 아까 요거 있죠, 요거. 요거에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에이케이가 십육인데 분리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 에이케이 하면은 십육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요 녀석이 몇이라는 걸 아까 구해놨어? 이라는 걸 구해놨지. 그럼 얘가 이지. 그러면 요만큼은 얼마겠어? 십사겠지. 이렇게 푸는 문제입니다. 할 수 있겠나요? 음, 왜 분의 일을 하라고 했는지 알겠구만. 음, 그래서 쟤를 계산하면 좀 쉽다. 네, 다음이요.
칠백삼십삼 네, 일이요.
칠삼삼, 칠삼삼.
지수는 왜 이렇게 힘들어해요?
졸려요.
졸려요?
네.
너 한 세 시간 동안 쉬고 온 거 아니에요?
딴 거래세요.
딴 걸 했다고요? 아하. 자, 오른쪽 그림은 맨 위부터 차례대로 일, 삼, 육, 십 개의 정육면체 모양의 블록을 쌓아 만든 사 층 탑이다. 같은 모양으로 십 층 탑을 쌓기 위해 필요한 블록의 개수를 구하라. 이거가 그림이 그리기가 힘들어가지고 제일 위에서부터 그냥 하나씩 그려볼게. 얘가 제일 위층. 그거 두 번째 층은 아마도 이렇게 생겼죠? 세 번째 층은 어, 얘가 어떻게 냐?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네 번째 층은 아니, 음, 이렇게인가? 네, 이렇게죠? 네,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우리 이거 한번 잘 생각을 해보자. 일 층은 말이다. 블록 하나지. 이 층은 일 층이랑 비교 한번 해봐. 얘가 만약에 얘랑 얘 이제 비교해보면 여기에서 얘네 둘이 붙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 원래 있던 거에서 얘네 둘이 붙었지. 그래서 얘는 일 더하기 이라고 생각할 수 있나? 그 다음 삼 층도 한번 보시면 여기 새로 생겨난 녀석이 이건 거야. 원래 이 층 모양은 요거였잖아. 여기 이렇게 요거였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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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은 거지. 얘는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야. 사 층 한번 봐봐라. 요렇게 생긴 모양이 어디까지냐면 요렇게까지야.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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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은 거야. 그러니까 얘는 이거야. 맞지? 좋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십 층이라고 생각을 해봐. 십 층이면 뭐 이렇게 생겼겠지. 뭐 이렇게 생겼겠지. 그러면 얘는 뭐겠어요? 일부터 십까지겠죠. 되니? 이 녀석의 일반항 한번 구해봅시다. 일반항 한번 구해보시면 어, 일반항은 아마도 일부터 n까지가 일반, 그 n번째 항이겠죠? 그러면 얘는 뭐겠어요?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이죠. 됐니? 얘가 일반항이고요. 그러면 이 녀석을 몇부터 몇까지 더하는 거야? 일 층부터 해서 십 층까지 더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시그마 십까지 이분의 n의 n 더하기 일. 따라오니? 그러면 얘가 이제 이분의 일 해가지고 시그마 이걸 거고 이분의 일에 해가지고 n제곱하면 뭐야? 이분의 십, 십일, 이십일. n 하면 뭐야? 이분의 십, 십일. 됐니? 그러면 이백이십 정도 나오겠다. 또요. 수
칠백오십사 번
칠백오십사,
이 번이요.
칠백오십이,
칠백오십사에 이 번.
칠백오십사에 이 번. 음흠. 지워도 되지? 음, 해보자. 자, 이거가 n제곱 플러스 n. 이거의 값은 하자. 비슷해요. 위에 유형이랑. 이 녀석을 비케이라고 한번 봐봐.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비케이를 하면 n제곱 플러스 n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일부터 n까지의 합이니까 요 녀석 통째로를 에스엔이라고 볼 수 있지. 또 우리는 비케이를 구하고 싶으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되지. 그래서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이게 비엔이겠다. 됐어요? 자, 에스엔은 이거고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 바로 풀자. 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거 풀면은 n제곱 플러스 n까지 날라가고요. 남는 게 이엔 이겠다. 이게 비엔이지. 됐나? 다 해갑니다. 우리 근데 이거 할 때는 n이 항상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신경 쓰라고 했죠. 그러면 비원은 어디서 구하냐? 에스원으로 구하는데 에스원이 어디 있냐? 여기다가 일 넣으면 되지? 일로 집어넣으면 이지. 그러면 비엔에다가 일 집어넣은 거랑 여기 일 집어넣은 게 똑같기 때문에 그냥 비엔은 이엔이라고 요것만 쓰면 되겠다. 되니? 비엔이 이엔이니까 이쪽으로 다시 와보자.
비엔은 뭐냐면 k제곱 에이케이가 비케이였거든? 그러면 비엔은 n제곱 에이엔이 비엔일 거 아니야. 근데 비엔이 이엔이라면 이엔이라면 n제곱 에이엔이 이엔인 거야. 그러면 에이엔은 뭐냐면 n분의 이야. 다 해갑니다. 거의 끝났어요. 이제 구하라고 하는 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더하기 일에 에이케이인데 에이케이가 그러면 k분의 이겠네. 됐나? 그럼 이 녀석은 어떻게 하죠? 첫째 항 이에다가 아 분수, 분분수 분리부터 먼저 하고 하자. 이에다가 요거에서 요거 빼면 일이고 이거에서 이거 빼면 되니까 k분의 일 빼기 k 더하기 일분의 일이죠. 따라? 아하. 다 했습니다. 이에다가 일부터 넣자. 일 집어넣으면 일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십 집어넣으면 십분의 일 빼기 십일분의 일. 계산하면은 똥똥똥똥. 그럼 얘가 이 곱하기 십일분의 십, 십일분의 이십이겠다. 할 수 있겠어요? 요겁니다. 소연아, 혹시 안 되는 거 있니? 이해돼? 저 찝찝한 표정으로 보고 있는데 이해되는 거 맞아? 어허. 다음 질문이야.
아, 질문 더 없어요? 아하. 질문이 더 없으면 <clears throat> 질문 안 한 건 여기쯤에서 마무리하고요.